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하셨던 기도의 내용, 요한복음 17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남겨질 제자들을 위한 기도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주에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첫 번째는 먼저 그들을 보존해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시고 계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의 신앙, 곧 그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더 나아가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에서의 그 거룩한 소명과 사명을 다해가는 그들의 신앙을 보존해 달라 기도하셨고, 그 사명을 감당해 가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죄와 이 세상 속에 있는 죄악으로부터 보존해 달라라고 하시는 그런 기도를 예수님께서 드리셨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제자들을 위한 기도, 거룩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예수님의 기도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자들, 남겨질 제자들을 이제 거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예요. 그래서 오늘은 거룩의 의미가 무엇인지, 거룩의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거룩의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 이 거룩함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거룩의 의미입니다. 거룩이란 무엇인가라는 거지요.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과 비슷한 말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성스럽다, 신령하다, 성결하다, 깨끗하다, 그러한 뜻으로 이 거룩이라고 하는 말들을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 거룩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고 있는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그 뜻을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히브리어로는 카도쉬라고 하고 헬라어로는 하기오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카도시, 곧 하기오스라고 하는 이 거룩은 분리하다, 구별하다, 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분리하다, 구별하다, 드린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거룩을 가리켜서 구별됨, 구별함이다라고 말을 하지요.
저는 이 구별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면서 또 하나의 단어를 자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특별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룩은 구별됨과 동시에 특별함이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 안에 살아가면서 구별된다는 것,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특별하다라는 것, 그것이 거룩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어떤 특별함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힘이기도 한 것이 거룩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거룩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만드셨음의 그 모습 또한 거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려 가시는 그 모습 또한 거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 또한 거룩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 중에서 유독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셨던 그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또한 거룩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는 바로 그 하나님의 거룩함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되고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거룩함은 곧 하나님의 거룩함과 연결되어지는 것이고 성도의 거룩함 또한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과 연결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말씀이기도 한 거지요. 우리 사랑하시는 문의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이 지역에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들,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 거룩이 바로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거룩함은 곧 하나님의 거룩함, 성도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거룩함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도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 하나님의 거룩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 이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 이 구별됨, 이 특별함이다라고 하는 것, 그 근거는 무엇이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지요. 레위기 19장 2절에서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거룩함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그 거룩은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거룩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이, 바로 그 거룩함이, 그 특별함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거룩이 아니라 다른 것들이, 이 세속적인 것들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거룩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 끊임없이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성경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스려 가시는 역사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다스려 가시지는 않지만 이 세상 속에 있는 나라들 가운데에서 이 세상을 다스려 가는 그런 나라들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애굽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아수르라든지 로마라든지 이러한 이 대제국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려 가는지에 대한 그런 역사도 중간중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속에는 하나님이 다스려 가시는 역사와 이 세상이 다스려 가는 그 역사, 이 두 가지 역사가 있고 그 중간에 바로 우리들의 역사, 나의 역사가 끼어 있는 것이에요. 성경은 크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려 가시는 역사, 그리고 나의 역사, 그리고 이 세상이 다스려 가는 역사, 크게 이 세 가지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스려 가시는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거룩함을 드러내셨는지, 하나님의 그 영원함을 어떻게 드러내셨는지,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평안을 그들에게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가 그 모습을 통해서 드러나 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이 세상 속에 다스려지게 되는 그 역사, 그래서 그들이 어떠한 죄를 짓고 어떠한 죄악 가운데 어떠한 더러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는지에 대한 역사 또한 함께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곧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역사 속으로 향해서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세상과는 멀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이 세상과는 가까워지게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울수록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세속적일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너희는 거룩하기를 원하신다. 너희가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삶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마음에 기억하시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우리가 어떻게 이루어 갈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그 거룩함의 방법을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데, 특별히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통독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었습니다. 신명기에 있는 말씀, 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레위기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그 속에 담아두고 계시는데, 레위기라고 하는 이 책을 통해서는 예배, 곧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또 알려주고 계시는데, 이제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곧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씀을 신명기 속에서 우리에게 넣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 예배하는 방법, 예배를 통해서 그들이 거룩하게 되어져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시는 말씀 속에 주시는 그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룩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거룩한 날을 정해두셨다, 거룩한 장소를 정해두셨다, 거룩한 먹거리를 주셨다, 거룩한 모습을 주셨다 라고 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가득 담겨져 있게 하시면서 그 거룩한 날을 너희가 지키고 그 거룩한 장소를 지키고 거룩한 먹거리를 지키며 살아갈 때 너희가 거룩을 이루어 갈 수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거룩의 시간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안식일이라든지 안식년이라든지 유월절이라든지 또는 칠칠절, 초막절, 그리고 이러한 절기와 관련되어져 있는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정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거룩하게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거룩한 장소를 하나님께서는 지정해 주셔요. 이제 성막이라고 하는 장소, 성전이라고 하는 장소, 교회라고 하는 장소, 특별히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라고 하는 특별한 장소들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그곳에 내 이름을 두게 하겠다. 그곳에서 너와 만나겠다. 그곳에서 너와 대화하겠다. 그곳에서 너에게 은혜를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는 장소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울러서 거룩한 백성들이 입어야 되는 옷은 무엇인지, 거룩한 백성들이 먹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거룩한 백성들이 행하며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은 무엇인지, 한 직장에서 그 동료들과 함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을 그 속에 담아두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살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았었던 많은 이방인들도 있었고 나그네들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방인들과 나그네들을 위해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시는 구체적인 내용들 또한 그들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그 말씀이 신명기 속에 담겨져 있는 말씀이신 겁니다. 부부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든지, 이제 부자간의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이웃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지, 일터에서 어떻게 하고 살아가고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그 지역 내에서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하나하나 적어 놓고 계시는 그 말씀이 신명기 말씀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곧 거룩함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그러시면서 오늘 말씀 속에 그렇게 들려주고 계시는 그 말씀이 곧 진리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17절 말씀이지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19절에서는요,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진리로 거룩하게 된다. 그러면서 그 진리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진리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진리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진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제 캐논이라고도 부르는데, 그 캐논이라고 하는 그 뜻은 기준이라는 뜻입니다. 기준, 그러니까 잣대, 기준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진리는 기준이다. 말씀은 기준이다라는 것이. 곧 우리들 삶의 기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기준, 가치 판단의 기준, 어떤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이 곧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고, 우리가 무엇을 마실 것인가에 대한 기준도 말씀 속에 담겨져 있고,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도 말씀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해야 되는 모든 가치 판단을 통한 그 선택의 상황 속에서 그 선택의 기준이 되어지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삶이 거룩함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한 사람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보통 의식적으로 70번에서 80번 정도의 선택을 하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까지 24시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을 보내면서 70번에서 80번 정도를 의식적으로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 무의식적인 선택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의식하지 않은 채 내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무의식적으로 하는 선택이 있는데 그것이 약 200번에서 250번 정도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의식적으로 70번에서 80번 정도 선택을 하지만 200번에서 250번 정도는 내가 의식하지 못한 채 무엇인가를 선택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내가 의식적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상은 내가 의식하지 못한 채 하루를 살아가는 그 시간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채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그 선택한 대로 살아가게 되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조금 더 확장시켜서 말씀을 드린다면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가 모르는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내가 모르는 내가 나를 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택을 하게 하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감정 채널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었던 그 가치들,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그 가치, 그래서 그 가치를 가지고 하루의 삶을 선택하면서 우리의 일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나도 모르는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모르게 선택하면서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감정 채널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감정 채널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큰 힘을 주고 있느냐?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죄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내 몸에 박혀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나로 하여금 죄를 향해서 살아가게 하지 거룩을 향해서 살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훈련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선택을 훈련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곧 말씀을 통한 선택의 훈련, 거룩을 위한 선택의 훈련을 우리는 끊임없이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무엇을 먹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는다. 무엇을 마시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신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간다라고 하는 그 의식을 늘 하면서 살아가는 훈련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겁니다. 먹을 때마다, 마실 때마다, 일어날 때마다, 갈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훈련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거룩을 위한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하여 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남겨질 제자들이 바로 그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예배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거룩하게 될 수 있도록, 그 거룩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오늘 20절 말씀 속에 내가 비옵는 것은, 19절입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남겨질 제자들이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신을 하나님을 예배함의 모습으로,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제자들을 이 거룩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하셨다, 그렇게 구별하셨다, 특별하게 하셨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신 거예요. 곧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을 붙잡고 우리가 예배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거룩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신 겁니다. 우리의 거룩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거룩을 이루시기 위해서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까지 기꺼이 감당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함을 우리도 본받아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의 거룩을 훈련하면서 거룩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문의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남겨질 제자들, 남겨질 교회, 남겨질 우리 교회 성도들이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거룩을 위한 방법으로 예배를 허락해 주셨고, 거룩을 위한 방법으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그 예배와 그 말씀의 훈련을 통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